네, 안녕하십니까. 참하지외과 대표원장 혈관외과 전문의 박인수입니다. 오늘은 런닝과 다리 통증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최근 대한민국에서는 런닝 광풍이라고 할 정도로 러닝을 즐기는 인구가 엄청 많아졌습니다. 저도 한 오 년 전부터 런닝이나 자전거 같은 운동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만 해도 새벽에 나가면 한강에 런닝을 하는 사람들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요새는 가끔 새벽 다섯 시에 나가도 런닝을 즐기시고 런닝 크루라고 하죠. 삼삼오오 같이 모여서 런닝을 즐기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과거에는 연세가 좀 있으신 중장년층들 비율이 좀 더 많았다면, 최근에는 저보다도 훨씬 어리고 젊으신 삼십 대, 이십 대 분들도 상당히 많이 런닝을 즐기고 계시는 것을 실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이런 런닝과 다리 통증, 하지정맥류와의 연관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런닝하고 다리가 아픈데 어, 런닝을 계속해도 될까요? 하지정맥류가 있는 것 같은데 런닝을 해도 될까요? 런닝하고 다리가 계속 아픈데 혹시 하지정맥류는 아닐까요? 아마 이런 질문들을 런닝하면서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한두 번쯤 아마 생각을 해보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 몸은 누구나 다 다르고 같은 환경에 노출이 되더라도 사람마다 그 환경에서 영향을 받고 나타나는 신체의 변화나 반응은 다 제각각입니다. 쉽게 말해서 똑같이 담배를 폈다고 하더라도 모든 분들이 폐암에 걸리는 것이 아니고, 나쁜 유해물질에 노출이 됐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내 몸에 어떤 영향을 주고 어떤 질병이 걸리는지는 여러 가지 유전적이나 환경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런닝도 마찬가지로 대부분의 경우에는 별 문제가 되지 않고 다리 건강이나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되겠지만, 일부 집단에서는 하지정맥류를 악화시키거나 다리 통증을 더 악화시키는 좋지 않은 역작용을 나타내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내가 하지정맥류가 있다면 런닝을 계속해도 될까요? 특별히 런닝을 하셔도 불편하지가 않고 하지정맥류로 인해서 생기는 증상들이 더 악화가 되지 않는다고 하시면 계속 지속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일정 강도, 예를 들어서 한 시간 이상을 뛰거나 십 킬로미터 이상을 뛰거나 어느 정도 이상의 속도로 빠르게 운동을 하고 났을 때 하지정맥류의 제반 증상들, 예를 들어서 다리 부종이나 통증, 쥐남, 경련, 저림 등의 증상들이 악화된다고 하면 그 강도 이상으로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런닝을 하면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런닝을 한다고 해서 하지정맥류가 꼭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하지정맥류는 유전적인 원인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유전적인 원인이 있으면 런닝을 하지 않아도 하더라도 생길 수가 있고, 유전적인 영향이 없다고 하면 아무리 런닝을 많이 해도 하지정맥류 위험성은 사실상 거의 없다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지정맥류가 없는 건강한 사람이라고 했을 때 런닝을 장시간 한다고 해서 나이가 들어서 하지정맥류 생기냐라고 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세 번째, 런닝을 하고 나면 하지정맥류가 좀 심해지는 것 같은데 런닝을 계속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당연한 얘기지만 과도한 활동이나 무리가 돼서 우리 몸에 이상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면 피하는 것이 가장 좋고 효율적이겠습니다. 그렇지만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아파도 설령 부상의 위험이 있더라도 <laughs> 참고서 운동을 하는 분들이 있죠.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운동이 너무 좋아서 예를 들어서 뭐 테니스나 골프, 런닝도 마찬가지겠지만 관절이 불편한데도 진통제를 먹고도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 많은데요. 건강을 위해서라면 사실 절대로 그렇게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운동을 하는 것이 결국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데 건강을 해칠 정도로 과하게 운동을 하는 것은 당연히 좋지가 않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런닝을 너무 하고 싶다, 극단적으로 통증이 심해지고 하지정맥류가 악화될 정도로까지는 내가 하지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의료용 압박 스타킹이나 압박 양말을 신으시거나 또는 요새 시중에서 뭐 등산이나 런닝을 할 때도 신는 압박 제품, 양말처럼 신는 형태로 돼서 어, 무릎 아래까지 올라오는 컴프레서 제품들이 많이 시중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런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인기가 있는 유명한 브랜드들도 이제 많이 있는 걸 아실 텐데요. 대략 가격대가 뭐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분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좀 강하게 종아리를 압박을 시켜주는 스포츠용 제품을 좀 신고 종아리에 압박을 준 상태에서 런닝을 하시게 되면 런닝 후에 생기는 뭐 부종이나 통증이나 피로감을 조금 더 경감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다양한 제품들이 사람들마다 체형마다 또 착용 효과나 착용감이 다르기 때문에 내가 그런 제품을 착용을 하고 뛰었을 때 확실히 증상이 개선이 되고 좋아지거나 더 불편한 것이 생기지 않는다고 하면은 계속 착용을 하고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만에 하나 그런 제품을 착용을 하고 운동을 했을 때 다리가 혹시라도 더 불편하다고 하면 제품이 내 몸에는 잘 맞지 않는 것이니까 억지로 그것을 착용을 하고 운동을 계속 강행하시는 것은 좋지 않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의료용이 아닌 제품들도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전문적으로 스포츠 용품을 만드는 이제 브랜드들이 요새 워낙 좋은 회사들이 많아서요. 기술력이나 어떤 역사가 짧은 그런 저가의 제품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잘 알려져 있고 런닝을 즐겨 하시는 동호회 분들이나 소위 런닝 고인물들께서 많이 착용하신 그런 제품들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개선이 되고 버전이 업그레이드 돼서 의료용은 아니지만 충분히 의료용만큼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무릎까지 오는 스포츠 삭스를 신고선 런닝을 종종 하곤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운동할 때 어떤 디자인이나 외적인 폼도 중요하기 때문에 의료용 압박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제품이 사실 디자인이 예쁘거나 멋있진 않죠. 그러다 보니까 의료용은 조금 신고서 운동하기가 꺼려하실 수 있는데요. 앞서 말씀한 것처럼 스포츠 용품들은 또 디자인이 예쁘면서도 착용감이나 효과가 좋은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런 제품을 좀 찾아서 본인 몸에 맞는 것을 신고 뛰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런닝하고 나서 다리가 아프면 다 하지정맥류일까요? 물론 다리가 아픈 것이 다 하지정맥류는 아니겠죠. 사실 런닝 후에 생길 수 있는 통증의, 다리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은 근육통이 많을 것입니다. 평소보다 안 쓰던 근육을 많이 쓰고 더 과도하게 사용을 하게 되면 당연히 우리 몸에서는 이제 근육통이나 피로감을 나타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뭐 이, 삼 일이나 삼, 사 일 정도 그 이상 휴식을 취하고 나면 충분히 통증이 사라지고 다시 원래대로 몸이 회복이 되는 것이 정상이겠죠. 제가 정형외과 의사는 아니고 런닝 전문가는 아니지만 런닝하고 나서 뭐 발바닥이나 뭐 무릎이 아프거나 뭐 고관절이나 허리가 아프거나 뭐 신체 다양한 부분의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고요. 저도 실제로 런닝을 하면서 무릎이나 뭐, 뭐 뒤꿈치 또는 뭐 목, 어깨 통증을 호소했던 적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잘 쉬고 운동 전후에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해준다고 하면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하지정맥류랑 연관돼서 생기는 통증은 일반적인 근육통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단순하게 종아리가 뭐 뭉치거나 알이 배기는 느낌이 아니라 부종이나 종아리가 터질 것 같은 팽만감, 무거운 피로감, 또는 운동을 하고 나서 자다가 새벽에 쥐가 나는 현상, 그러한 증상들이 심해진다고 하면 아, 내가 하지정맥류가 있는 게 아닌가 라고 한번 의심을 해보는 것이 좋겠고요. 그런 증상이 런닝할 때마다 반복이 되고 악화가 된다고 하면 런닝을 계속 고집하기보다는 한 번쯤 어, 하지정맥류 전문병원에 내원해서 정확하게 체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하지정맥류와 런닝, 런닝과 다리통증, 하지통증과의 연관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운동은 당연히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되고, 의사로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건강관리를 하고 자기 관리를 위해서 운동을 하시는 것은 적극 추천을 합니다. 실제로 적절한 근력운동과 적절한 유산소 운동은 하지정맥류를 뭐 낫게 하거나 치료하는 효과까지는 없겠지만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항상 과하면 무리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일정 강도 이상, 일정 시간 이상 했을 때 내가 다리에 통증이 있다고 하면 그 이상 범위를 넘어가지 않는 것이 좋겠고요. 만일 내가 더 런닝에 욕심이 있어서 어느 정도 수준 이상까지 내가 런닝을 잘하고 싶다고 하면 보강 운동 같은 근력을 조금 강화시키는 운동을 추구를 하신다거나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 같은 것을 조금 해서 근육을 풀어주려는 노력을 조금 더 하신다거나 런닝하거나 운동을 할 때 압박 제품들을 착용을 하시고 운동을 해보시는 방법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람 몸은 참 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 다양한 것 같습니다. 런닝을 아무리 해도 다리가 불편한 거 없고 나는 런닝하고 나면 너무 다리가 가볍고 컨디션이 좋습니다, 런닝해도 전혀 다리가 아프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올해 초부터 런닝을 시작했는데 오 킬로미터 이상 정도만 뛰면 다리가 너무 붓고 다리가 아파요 하면서 병원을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경우 사실 뭐 자세가 잘못돼 있거나 좌우 다리가 밸런스가 좋지 않아서 한쪽 다리만 아프신 분들도 있는데요. 실제로 하지정맥류가 있어서 다리가 붓고 불편하신 건데 이제 그걸 모르고 있다가 운동을 하면서 외부적인 자극이나 부담이 생기면서 증상이 팍팍팍팍 심해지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동을 하면서 불편한 증상이 나타난다고 하면은 참고 계속 진행하시기보다는 혹시 몰랐던 하지정맥류가 있거나 다리에 어떤 다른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고 어떤 변화를 한번 가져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